먼저 문제를 풀기 전에 루트 안에 탈출하는 경우를 알려드릴게요. 이 9는 탈출할 수 있을까요? 네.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 9가 3의 제곱이라는 걸 알죠? 1은 항상 곱해져 있는 거니까. 그러면 이 아이가 탈출을 시도합니다. 하지만 탈출을 할 때는 제곱은 데리고 나오지 못해요. 뭐라고요? 어떤 수의 제곱이 있을 때 이 루트 밖으로 탈출하고 싶으면 나가되 제곱은 데리고 갈 수 없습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3 곱하기 루트 1이니까 루트 1은 1이죠. 따라서 3이 됩니다. 조금 전에 이게 어떤 수였죠? 루트 9였죠? 루트 9가 3이 되는 이유예요. 자, 문제를 통해서 알아볼게요. 1번이에요. 1번은 12x라고 했어요. 12x는 2의 제곱 곱하기 3, 4, 3 곱하기 x죠. 제곱인수는 무조건 탈출을 시킵니다. 대신에 이 2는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얘는 지웁니다. 그럼 지금 어떤 상황이죠? 2 루트 3x인 상황이죠. 그런데 이 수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려면 3이 하나 더 곱해지면 좋지 않을까요? 얘가 지금 곱하기 3이 되면 어떻게 돼요? 2 루트 3의 제곱 곱하기 1이 되네요. 그래서 이 3이 한 번 더 탈출을 시도할 수 있겠죠. 이렇게. 네. 그래서 얘는 사라지죠. 3 곱하기 2 루트 1입니다. 따라서 6 루트 1. 얘는 6 곱하기 1이랑 같은 숫자이기 때문에 6이 되네요. 우리가 뭘 해줬죠? 처음에는? 처음에는 얘가 3이 아니었죠? x였어요. 근데 3을 곱해줬더니 그 결과가 자연수가 됐죠. 그래서 어떤 수가 자연수가 된다는 뜻은 문제에서 1번 문제는 12x라는 뜻은 여기 안에 있는 12x가 어떤 수의 제곱 이런 꼴이 되게 해야 합니다. 또는 어떤 수의 제곱 이런 꼴로 연결이 돼 있든지 억지로 이렇게 만들어 줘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1번 문제 다시 풀면 4, 3 곱하기 x가 자연수가 돼야 하니까 얘는 이미 탈출할 수 있는 아이죠. 탈출을 못하는 아이, 이 아이만 고민인데 여기에 뭘 곱해주면 3이 탈출할 수 있어요. x에 3을 곱해주면 되겠죠. 따라서 이 전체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는 1번에서는 3이 됩니다. 2번에서 20x는 어떻게 바꿀 수 있죠? 4, 5, 20에 x가 곱해져 있네요. 이미 제곱인수는 탈출할 수 있으니까 신경 안 써도 되고 이 5가 탈출을 현재 못하죠. 혼자라서. 그러면 x가 뭐가 돼주면 5가 제곱인수가 될 수 있죠. 가장 작은 수는 x가 5가 되면 되겠네요. 따라서 정답은 5. 3번의 27x도 9, 3, 27이죠. 9 곱하기 3 곱하기 x. 이때 얘는 루트로 탈출할 수 있는 아이예요. 제곱이니까. 하지만 얘는 그럴 수 없죠. 여기에 어떤 수를 곱해주면 3이 2, 3이 빠져나올 수 있어요. 3을 곱해주면 이 둘이 3이 제곱이 되면서 같이 이 루트를 나갈 수 있겠죠. 루트 안에 아무런 1 말고는 자연수가 남아있지 않게 되는 거죠. X는 3이 필요한 거네요. 4번의 40x도 8, 5, 40인데 4 배수로 하면은 4 곱하기 2가 8이죠. 곱하기 5 곱하기 x가 되네요. 이때 얘는 나갈 수 있는 아이니까 신경 안 써도 되고 2가 혼자 있고 5가 혼자 있네요. 그럼 이 아이는 짝을 만들어 줘야겠죠. 그래서 2가 혼자인 아이와 5가 혼자인 아이를 곱해주면 이렇게 한 짝, 이렇게 한 짝이 되면서 전부 다 루트를 빠져나갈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필요한 가장 작은 자연수는 10이 되네요. 48x는 어떻게 할 수 있죠? 뭐 2, 9 등등이 많은데 4로 하면 어떻게 되죠? 4 곱하기 12 곱하기 x네요. 12는 한 번 더 4로 할 수 있죠? 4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4, x입니다.
자, 4는 제곱수고 2의 제곱이고 얘도 2의 제곱이라서 빠져나갈 수 있는데 3은 그럴 수 없죠. X에 무엇을 곱해주면 3이 같이 탈출할 수 있죠? 3을 곱해주면 되겠죠? 따라서 이 전체가 자연수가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는 x가 3이 됩니다. 75x도 곧바로 떠올리면 좋겠지만 5로 해볼까요? 5로 하면은 25가 되고 x가 되네요. 그럼 여기서 25는 빠져나갈 수 있는데 5가 못 빠져나가죠. X가 어떤 수가 돼주면 되죠? 5가 되면 둘이 만나서 빠져나가겠죠. 따라서 x는 5가 될 것 같은데 제가 곱셈을 잘못했네요. 어디서 잘못했죠? 75가 되려면 25 곱하기 3이 돼야죠. 따라서 x도 3이 돼야 합니다. 정답은 3. 7번 볼게요. 7번은 얘가 4, 6, 24죠. 4 곱하기 2 곱하기 3 나누기 x네요. 이때 4는 제곱이라서 빠져나갈 수 있는데 2랑 3이 못 빠져나가죠. 그러면 곱해주는 게 아니라 나눠줘야 한다고 한다면 이 x는 2와 3이 되면 상쇄가 돼서 사라지겠죠. 따라서 이 전체가 자연수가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x의 값은 2, 3은 6, 6이 되겠네요. 자, 50 나누기 x도 50이 어떻게 돼 있죠? 25 곱하기 2죠. 나누기 x. 이때 25는 걱정이 없네요. 5의 제곱이니까. 근데 2는 혼자서 못 빠져나가죠. 2를 곱하거나 2를 나눠야겠네요. 얘가 2가 되면 사라져서 전체 수가 5라는 자연수가 되니까 x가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는 x는 2입니다. 9번도 54 나누기 x인데 54가 어떤 거죠? 제곱수로 최대한 분해를 해보면 9, 6, 54죠. 9 곱하기 6. 여기서 9는 제곱수니까 밖으로 나갈 수 있어서 괜찮지만 2나 3은 혼자 있어서 못 나가죠. 이때 x가 어떤 수가 되면은 좋을까요? 2 곱하기 3이 되면 사라지면서 이 전체가 자연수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x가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수는 9번은 6번입니다. 6번이 아니고 6입니다.
68은 2 곱하기 34죠. 34는 2 곱하기 17이고요. 그리고 나누기 x네요. 2가 두 개 있으니까 이 둘은 같이 빠져나갈 수 있어요. 하지만 17은 혼자 있어서 그러지 못하죠. 이 전체가 자연수가 되려면 루트 안에 남아있는 게 없어야 합니다. 즉 x가 17이 되면 루트 안에 남아있는 게 없어서 자연수가 될 수 있겠죠. 가능한 가장 작은 자연수는 x는 17이 정답입니다. 80은 제곱으로 하면 4, 2, 80이죠. 4, 20. 20도 한 번 더 할 수 있죠. 4 곱하기 5로. 자, 제곱수를 다 빼고 났더니 4가 두 개 있죠. 이 두 개의 4는 제곱이기 때문에 빠져나갈 수 있지만 5는 혼자라서 그럴 수 없죠. 근데 이 전체 수가 자연수가 되려면 루트 안에 남는 게 없어야 하니까 x가 5가 된다면 여러 가지가 될 수 있지만 가장 작은 자연수는 5가 되겠죠. 그러면 이 둘이 사라지면서 전체가 자연수가 될 수 있습니다. x는 5가 정답이네요.